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옛날 영광을 자랑하던 여기가 공항시장 정문이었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공항동입니다. 서울시 강서구에 있는 공항동. 자, 일단 공항시장역에서부터 출발해서 공항시장 인근 지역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와, 들어오자마자 일본식 건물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현재는 영업을 하고 있지 않는 분식집과 장터식당. 다시 빠져나가야겠습니다. <laughs> 막다른 골목이고 주차장이 있네요. 여기는 상설시장이라기보다는 골목시장에 가까운 곳이군요. 와, 이런 도시에 고층 모종이 왜 이렇게 많죠? 순댓국? 여기는 순댓국이 유명한가 봅니다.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순대국밥에 곱창전골. 김포집, 곱창전골, 머리 수육. 호남집이라고 또 있네요. 머리고기에 곱창전골. 조용합니다. 시장 인근 지역이라 국밥집이 있네요. 아주 오래된 곳이고요. 이렇게 시장 주위에는 오래된 집들이 꽤 있습니다. 오래된 기와 지붕도 있고요. 오늘은 하필이면 날씨가 좀 꿀꿀한 날이네요. 자, 이제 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 영광을 자랑하던 공항시장입니다. 마치 이곳 모습들은 뮤직비디오 나오는 그런 세트장 분위기도 나고요. 대부분이 다 셔터를 내린 상태입니다. 요 위에는 맥주집이 하나 있나 봅니다.
계단이 좀 특이하네요. 밖으로 나가야겠습니다. 요 골목으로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사진 찍으러 딱 한 번 온 적이 있는데 옛날 그대로 와, 변한 게 없습니다. 정말 여기 공항시장 옛 건물은 정말 사라져가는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 좋은 날 올걸. 여기가 도로변이군요. 씨앗이라고 적혀 있는데 술집일까요? 오, 정말 종묘상입니다. 씨앗. 수산집.
깨끗났네. 깨끗났어.
시장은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이 아줌마가 참 잘했어. 아저씨가요. 거기 그걸로 요도 많은
길 건너편에는 장례식장이 하나 있고요. 약국들, 여관도 있고요. 이제 마지막 시장 골목인 것 같습니다. 조그만 분식점과 식당도 있고요. 와, 이런 오래된 시장 안에 이런 심리상담소 사무실이 있네요. 여기가 공항시장 정문이었나 봅니다. 웃고 사고 웃고 파는 명랑거래 이룩하자. 자, 공항동에 왔으니까 공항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김포공항이 근처에 있어 공항동이라고 붙여진 동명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곳이 송정리라고 불리기도 했었죠. 송정은 옛날 이곳에 소나무가 울창한 곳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1977년 이후 영등포구에서 강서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2019년 도시재생활성화구역으로 지정되어 개발 제한구역이 해제되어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할 예정이랍니다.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새로 바뀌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강서구는 아주 최근에 생겨난 구네요. 강서구 공항동입니다. 이곳은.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상합니다. 아, 삼촌. 안 그러면 내가 너네 잡아먹으려 버릴 거야. 아!
어제 옥상에서 삼겹살을 좀 구워 먹었더니 남자 셋이서 해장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피로. 이곳의 도로명은 방화동로네요. 자, 근처에 시장 가게가 있는데 어머님한테 옛날 여기 시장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이 시장 상인 어르신이 계신데 한번 옛날 시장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할머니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
예, 왜요?
옛날 시장 얘기 좀 들어보려고.
아, 나 얘기 들을 할 시간 없.
<laughs> 아, 그래요? 바빠. 옛날 시장 얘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할 게 뭐 있어요? 할 것도 없어요.
옛날엔 그래도 사람도 많고 그랬잖아요.
할 것도 없어요, 그냥. <laughs>
<laughs> 예. 예. 완전히 입국 컷을 당했습니다. <laughs> 무참히 거절을 당했네요. 이쪽 골목길을 들어가면 아주 예쁜 집이 있습니다. 마치 동화 같은 모습이죠. 여기서 보니까 시장 건물이 보이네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삼거리 시장과 조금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좀 된 것 같은 나무 한 그루가 있고요. 참나무 같기도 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단풍나무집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파란 대문도 있고요. 아주 오래된 골목길.
어떤 분이 벽에다가 사진 작품을 걸어놨습니다. 요 길이 단풍나무집과 이어지는 골목길이네요. 파란색 조그만 대문은 대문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떤 거를 보관하던 곳인가 봅니다. 연탄 보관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시장 지역은 다 걸어본 것 같고요. 길을 건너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